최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서는 미스터 로또의 종영설이 나돌고 있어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이 소식은 트로트 가수 마이진이 TV조선 본사에서 마지막 회 녹화를 한 후에 전해졌다. 트로트로 유명한 아티스트 중 한 명인 마이진이 미스터 로또 마지막 회 촬영을 위해 TV조선 본사에 도착했다. 진희성이 가수로 나선 마지막 무대다. 마이진이 마지막 회에서 리드 가수를 맡은 것은 그를 매우 자랑스럽게 만들었다. 그녀 노력으로 그녀 텔레비전 공연 경력의 중요한 부분을 끝내는 데 도움을 주었다. 미스터 로또의 종영 소식은 많은 팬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더 이상 마이진이 스크린에 나오는 것을 자주 볼 기회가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많은 팬들은 그가 스크린에서 보여준 뛰어난 퍼포먼스를 그리워할 것이다. 마이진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로 트로트 마을에서 큰 명성을 쌓았다. 그녀 미스터 로또 출연도 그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며 이 TV 프로그램의 성공에 크게 기여했다. 마이진이 TV 조선 미스터 로또 마지막 회 촬영을 마친 뒤 트로트 팬들과 시청자들은 다양한 감정을 드러냈다. 그가 마지막 회에서 보여준 열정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미스터 로또는 트로트 가수들의 끼를 발산하는 곳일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 문화의 필수적인 부분이다. 이 쇼의 종말은 시청자들의 마음에 여백을 남겼는데 특히 스크린에서 마이진의 잦은 부재로 더욱 그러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연주력으로 그녀 평소 TV 출연과는 달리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까지 사로잡았다. 그녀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마이진은 텔레비전 무대뿐만 아니라 라이브 공연과 게임쇼와 같은 다른 예술 활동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그녀 한국 연예계에서 확고한 명성을 쌓았고 그녀 인기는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널리 퍼졌다. 미스터 로또의 종말은 마이진이 앞으로도 감성적인 음악과 신나는 무대를 계속 선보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다. 이와 함께 트로트를 사랑하는 관객들은 마이진과 그녀 한국 연예계에 대한 공헌을 늘 기억할 것이다. 그녀 음악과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마이진의 팬들은 그가 이제까지 보여준 모든 공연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그녀 음악적 여정에 대한 존경심을 표하고 있다. 과거의 공연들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으며 그녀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많은 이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추억이 되었다.